얘들아, 많이 힘들지? 나도 그래. 시작하자. 우리가 지난 일 강에서는 세계와 지역이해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동양의 세계지도와 세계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서 서양의 세계지도와 세계관에 대해 알아보자. 먼저 고대 시대에는 바빌로니아의 점토판 지도와 프톨레마이오스의 세계지도가 있어. 바빌로니아의 점토판 지도를 먼저 살펴보자면 이 지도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지도로서 바빌론과 그 주변 지역 및 미지의 세계가 표현되어 있어. 또 프톨레마이오스의 세계 지도에는 경선과 위선의 개념 및 투영법이 사용되었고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대륙이 표현되어 있으며 현재에는 원본은 존재하지 않고 십오 세기에 복원된 지도만 존재한다고 해. 다음으로 중세시대에는 티오 지도와 알 이드리시의 세계 지도가 있어. 이 두 지도는 각각 종교 세계관이 반영되었는데 먼저 티오 지도부터 살펴보도록 하자. 티오 지도는 중세 유럽에서 제작되었고 지도의 위쪽이 동쪽이야. 또한 지도의 중심에 예루살렘이 있으며 이 지도는 크리스트교 세계관이 반영되어 있어. 반면에 알 이드리시의 세계지도는 지도의 위쪽이 남쪽이고 지도의 중심에 메카가 표현되어 있으며 이슬람교의 세계관이 반영되어 있어. 이 두 지도 모두 시험에 매우 잘 출제되는 지도들이기 때문에 각각의 특징을 잘 파악해 두도록 하자. 마지막으로 근대에는 대항해 시대 이후 지리지식이 확대되었으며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 이후 아메리카 대륙이 등장하기 시작했어. 그리고 메르카토르의 세계 지도가 발견되었는데 이 지도는 목적지까지의 항로가 직선으로 표현되어 있고 방위선이 표시되어 있으며 경위선이 직각으로 교차되어 있어 항해할 때에 이용했다고 해. 그리고 앞서 배웠던 프톨레마이오스의 세계지도에 나왔듯이 투영법이 사용되었고 고위도로 갈수록 영토가 왜곡되었대. 오늘의 핵심은 각 시대별 지도의 특징을 잘 암기해두는 거야. 오늘 이 강도 끝까지 함께 해주어서 고맙고 우리는 그럼 다음 삼 강에서 만나도록 하자. 다음 세대 친구들 모두 다 화이팅!